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단기 매매증권부터 가겠습니다. 자, 단기 매매증권 하기 전에 일단 유가증권이 뭔가를 먼저 볼게요. 참고해 보시면 유가증권의 정의 이렇게 돼 있잖아요. 유가증권 무슨 뜻이냐면 뭐 재산권을 포함하고 있는 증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재산적인 가치가 있는 증서를 유가증권이라고 해요. 재산권을 나타내는 증권. 실물이 발행되는 경우도 있고 진짜 이렇게 종이처럼 발행되는 경우도 있고 보통 이제 주식인데요. 그냥 <clears throat> 명부에 등록만 되어 있을 수도 있다. 유가증권은 적절한 액면 금액 단위로 분할되고 시장에서 거래되거나 투자의 대상이 된다. 유가증권에는 지분증권과 채무증권이 있다라는 얘기네요. <clears throat> 유가증권은 재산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증권. 종류가 지분증권이라는 게 있고요. 하나는 채무증권이라는 게 있대요. 그러니까 지분이 뭐야? 지분은 퍼센트죠. 뭐 내가 이 회사의 지분을 몇 퍼센트 갖고 있다. 뭐 채무는 뭐야? 빚이죠. 예? 이름이 왜 지어졌는가 봅시다. 이제 이 지분증권의 대표적인 게 주식입니다. 주식이 뭔지 다 모르시는 분 없지? 요것의 대표적인 게 사채입니다. 회사가 발행한 회사채, 국가가 발행하는 국채, 뭐 이런 거, 공채. 자, 주식을 내가 투자를 하게 되면 뭘 받게 되냐면요. 이런 거죠. 이제 저 회사가 잘 될 것 같으면 주식을 사주는데, 주식이 잘 되면, 이제 회사가 잘 되면 투자한 대가에 비례해서 이 회사가 번 돈에 대해서 배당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잘 되면 이제 대박이라는 얘기죠. 사채는 투자하면 꼬박꼬박 정해진 이자를 받습니다. 그래서 사채는 주식에도 액면이 있고요. 사채에도 액면이 적혀 있어요. 액면 얼마짜리. 그리고 얘는 만기가 존재하고 뭐 3년, 최소 3년이거든요. 3년 동안 저한테 돈을 빌려주시면 이자율이 적혀 있습니다. 몇 퍼센트의 이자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세요. 그래서 이름이 왜 이렇게 지어졌나 봤더니 투자한 사람 입장에서 지어진 게 아니라 그 상대방 회사 입장에서 지어진 것 같아요. 내가 저 회사한테 주식을 사주면 저 회사는 지분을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지분증권이라고 이름을 짓고 있는 것 같고, 내가 저 회사의 사채를 또는 뭐 국채나 공채를 이렇게 채권을 사주면 꼬박꼬박 이자를 주고 만기 때 원금을 갚아줘야 돼요. 응? 채무증권이라고 그래. 그래서 빚인 거지, 발행한 사람 입장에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유가증권의 내용은 이렇게 생겨 있고, 그럼 이제 이런 유가증권을 취득을 했는데 이름을 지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취득했을 때는 돈을 주고 살 거 아니에요. 현금을 얼마 줄 거예요. 그런데 살 때는 이거 아니면 이걸 살 거거든요. 지분증권을 사든지 채무증권을 사든지 주식을 사든지 사채를 사든지. 주식을 사면 저 회사가 장사가 잘 돼서 많이 벌면 배당을 줘요. 그럼 배당금 수익이라는 게 생기고요. 사채에 투자하게 되면 저 회사가 잘 되건 안 되건 아무 상관없어. 그냥 꼬박꼬박 정해진 이자를 받아. 그래서 이자 수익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리고 만기에 원금을 돌려받습니다. 그런 자세한 내용은 이제 사채에서 저 윗급수에 배우겠죠. 자, 이제 우리는 요 이름을 결정해야 되는데 돈 주고 샀잖아. 그럼 이거라고 하냐? 이거라고 하냐? 주식이라고 하냐? 사채라고 하냐? 아니라 요 이름을 뭐라고 할 거냐를 배웁니다. 그 이름이 바로 단기 매매증권이라는 이름을 쓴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돈을 주고 사는데 우리가 쓸 수 있는 이름이 세 가지 정도 있거든요. 첫 번째가 단기 매매증권이라는 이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매도 가능 증권이라는 이름이 하나 있고, 만기 보유 증권이라는 이름이 하나 있어요. 생긴 모양은 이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런데 취득한 목적에 따라서 어쩔 때는 단기 매매 증권이라고 부르고, 어쩔 때는 매도 가능 증권이라고 부르고, 어쩔 때는 만기 보유 증권이라고 부르고, 요 두 개는 투자 자산입니다. 요거는 당좌 자산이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 과정에서는 요 정도까지만 배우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더 윗급수에서 배우기로 하고요. 자, 일단 이 이름을 결정을 지으려면 어느 경우에, 생긴 모양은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어느 경우에 단기 매매 증권이라고 할 거냐. 첫 번째가 정의겠죠. 그래서 정의는, 자, 이걸 사긴 샀는데요. 뭘 하려고 샀냐? 단기간 내에 매매 차익을 얻을 목적입니다. 목적 자체가 단기간 내에 매매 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취득한 유가증권으로서 매수와 매도가 아주 적극적으로 빈번하게 생긴대요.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겠다는 얘기죠. 자, 생긴 모양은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이걸 수도 있고 이걸 수도 있어. 근데 취득한 목적이 단기간 내에 매매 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취득한 유가증권으로서 모양은 둘 중에 하나인데 매수와 매도가 적극적으로 빈번하게 이루어지면 그때 쓰는 이름이 뭔 소리 하냐? 단기 매매증권이라는 얘기겠죠. 그 이름이 단기 매매증권이에요. 그러니까 이름이 이렇게 지었겠지. 단기간 내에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취득했구나. 그러니까 단기 매매증권. 그리고 이것도 이제 나중에 배우실 텐데요. 만기 보유증권은 만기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만기는 이 채무증권만 만기가 있어요. 주식은 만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데 채무증권인데 만기까지 보유할 적극적인 의도를 갖고 있다. 끝까지 갖고 있겠다. 그러면 이름을 쓰는 거야. 얘는 단기간 매매 차익 목적도 아니야. 만기까지 끝까지 갖고 있을 것도 아니야. 그냥 내킨 대로 내다 팔겠다. 언제든지 매도 가능하다. 요거 나중에 보시기로 하고요. 그래서 단기 매매증권의 정의는 암기하셔야 되겠고, 단기간 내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취득한 유가증권에서 매수와 매도가 적극적으로 빈번하게 이루어진다. 그러면 단기 매매증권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자산이잖아. 취득하면 이제 왼쪽에 쓰는 거야. 그리고 돈 주면 나가는 것이고. 자, 이제 여기는 좀 내용이 깁니다. 첫 번째가 이것을 샀을 때 취득했을 때의 그 금액을 얼마로 적을 거냐. 왼쪽에 적을 건데 이 금액을 얼마로 적을 거냐 이런 얘기고, 그다음 이제 취득하고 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게 이런 형태를 샀으면 뭘 받는다고? 배당금을 받아요. 그러면 갖고 있다가 배당금을 받으면 어떻게 회계 처리할 거냐? 이런 형태를 갖고 있으면 이자를 받아요. 이자를 받으면 어떻게 할 거냐? 그냥 이자 수익이라고 하는 거야. 배당금 받으면 배당금 수익, 이자 받으면 이자 수익. 그 다음 세 번째, 여러분 이런 거 잘 몰라도 주가가 계속 움직인다는 거 알죠? 주식이 가격이 이렇게 움직여. 내가 오늘 100만 원 주고 샀는데 내일 아침에 110만 원 되고 또 떨어지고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서로 움직이는데 장부상에 있는 금액을 지금 옮겨 다니는 시장 가격을 쫓아다닐 거냐 말 거냐, 그런 걸 보고 평가라고 합니다. 평가. 매일매일 평가를 하는 거 아니라 기말에, 즉 보고기간 종료일이 12월 말이라면 내가 지금 취득했을 때 100만 원이었는데 계속 이렇게 움직이다가 기말에 가격이 120이야. 그럼 100이라고 적어놨는데 120으로 옮길 거냐 가만 놔둘 거냐. 평가한다는 얘기는 쫓아간다는 얘기입니다. 평가에 대한 얘기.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내다 팔 때의 얘기가 있겠죠. 갖고 있던 걸 내다 팔아. 비싸게 팔면 처분이익, 싸게 팔면 처분 손실. 이렇게 해서 생긴 순서대로 쭉 이렇게 발생 과정을 보면 취득했을 때의 이름은 이렇게 결정을 했고 금액은 얼마를 할 거냐. 취득 원가를 결정하는 문제. 갖고 있다가 배당금을 받으면 배당금 수익, 이자를 받으면 이자 수익. 그 다음에 기말에 갖고 있다가 시가가 움직이면 기말 평가, 그 다음에 내다 팔 때 처분을 보게 됩니다. 순서대로 볼게요. 자, 단기 매매증권의 취득 원가부터 봅시다. 취득 원가는 계약 당사자가 되는 때에 재무상태표, 단기 매매증권은 계약 당사자가 되는 때, 즉 사고 파는 매매한 날 재무상태표에 인식하며, 인식이라는 단어 있죠. 이거 질문하신 분 있던데, 재무상태표 인식하래. 뭔 말이냐 이게. 너무 어렵네요. 좀 쉽게 할게. 계상하래요. 계상도 어렵다 야. 기록하란 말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좀 더 넓은 범위. 응?
계상이란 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처음 공부하신 분이 단어들이 다 어려우니까 계상을 찾아봤다. 인식을 찾아봤다. 계상을 찾아봤다. 계상 찾으면 뭐 나와? 요즘 뭐 계상하면 이제 계상의 뜻도 나오기도 하는데 예전에는 뭐 계상 치는 윤계상이만 나오더라고요. 이게 똑같은 얘기예요. 기록하라는 얘기야. 즉 이걸 인식을 기록이라고 적어보면 단기 매매증권은 계약 당사자가 될 때, 즉 매매한 날에 재무상태표에 기록하래요. 산 날이잖아. 샀으면 돈 주고 단기 매매증권 이렇게 기록하라는 거야. 그게 인식이에요. 자, 이때 취득과 직접 관련된 거래 원가가 있다면, 즉 주식을 샀는데 100만 원짜리인데 저걸 사기 위해서 이것과 직접 관련된 어떤 거래 원가가 생겨요. 즉 비용이 생겼다는 얘기예요. 뭘 저걸 사기 위해서 대리인 또는 중개인에게 수수료를 줘야 된다거나 뭐 증권거래소에 거래 수수료 및 세금을 줘야 된다면 최초 인식하는 이 공정가치에 적지 않고 최초 인식 시 공정가치로 측정한다고 돼 있죠. 빼먹어버렸네. 자, 단기 매매 목적으로 취득했다. 단기 매매 증권이라고 하고, 자, 여기 적을 금액은 뭘로 적냐면 공정가치로 적습니다. 보통은 어떤 주식을 사거나 채권 살 때는 공정가치를 주고 살 거예요. 공정가치도 왜 비싸게 주고 사겠어? 그 금액이 이거야. 이렇게 적으면 돼. 예? 여기다가. 자, 그런데 이거를 취득하는 과정에서 뭐가 생긴다? 부대원가, 또 거래원가, 거래원가가 생겨. 돈 좀 더 추가로 더 나가. 이렇게 현금으로 뭐 수수료 내지는 뭐 증권거래세 이런 게 나가면 여기다 더하지 말래요. 여기다 더하지 말고 따로 쓰래. 그리고 여기를 비용을 만들라는 얘기입니다. 최초 인식 시 공정가치는 일반적인 거래 가격이고 그 제공한 대가의 공정가치다. 중요한 얘기 아니고. 자, 취득했는데 목적 잘 보시고 단기간 내 매매차의 목적이면 단기 매매 증권이라고 하고, 이게 취득 금액인 취득 원가는 공정가치예요. 공정가치로 줄 거야. 그렇지 않은 경우가 예외가 있긴 하지만 그건 무시하셔도 되고 공정가치 적어요. 그리고 이걸 취득하는데 거래 원가가 추가적인 비용이 생겨요. 그럼 돈 더 나가겠죠. 예? 그리고 그거를 비용 처리합니다. 이건 대원칙에서 어긋납니다. 여러분이 쭉 보시겠지만 이 어떤 자산이죠, 이게. 이 자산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직접 관련된 어떤 거래 원가가 생기면 원래 이 자산에다 다 더해야 돼요. 예? 대원칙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만 원짜리 삼성전자 주식을 사기 위해서 돈을 100만 원을 주는데 그럼 100이라고 적겠지. 당연히 공정가치로 주고. 그런데 무슨 거래 수수료가 1,000원이 들어요. 그럼 이걸 원래 여기다 더하는 거야. 근데 더하지 말고 이렇게 1,000원을 비용으로 따로 적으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대원칙이 어긋나는데 왜 예전에는 합쳤어요. 근데 왜 떨어뜨리라고 한 것 같냐면 이 주식은 굉장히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주식이죠. 오늘 샀다가 내일 팔고 또 내일 샀다가 모레 팔고 막 이러는 거야. 그런데 예를 들면 이렇게 상황을 한번 살펴봅시다. 대원칙이 어긋난다 그랬어요. 이것 뺀 나머지는 다 더해요.
예를 들어 보면 정확한 이유는 밝히지 않았지만 이게 한 주당 1,000원짜리인 공정가치 1,000원짜리인 주식을 사요. 근데 몇 주를 사냐면 10,000주를 삽니다. 그럼 돈 얼마 들었겠어? 1,000만 원 들었겠죠? 1,000만 원 들여가지고 단기간 매매 차익 목적으로 주식을 샀습니다. 그런데 요걸 사는데 약간의 거래 비용이 듭니다. 거래 수수료가 예를 들어서 2만 원 들었다 칩시다. 그럼 이거를 이제 여기다 합치면요, 1,020만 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취득 원가가 1,020만 원이 아니지. 1,002만 원. 제가 혹시 이렇게 강의 도중에 이렇게 사람이기 때문에 숫자를 실수할 수가 있죠. 1,002만 원인데 뭐 1,020만 원이라고 쓰거라. 그러면 대충 이해하시겠죠? 이걸 나눠봐 이제 만주로. 그럼 주당 단가가 얼마가 되냐면요, 1,000원짜리였죠. 1,002원짜리가 돼. 한 주당 단가가. 근데 이거 금방 내다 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이것을 비용 처리를 해버리면 계속 주당 단가는 1,000원으로 관리가 편할 텐데 이 금액에 비해서 이 엄청나게 조그만 금액을 딱 더해버리면 단가가 아주 지저분해진단 말이야. 예? 그래서 아마도 얼마 비용이 되지 않고 이게 오래 갖고 있을 거면 또 몰라. 오늘 샀다 내일 팔 건데 자꾸 이걸 더해버렸더니 지저분해지니까 그냥 이거는 비용 처리하십시오 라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자, 다시 정리할게요. 단기 매매증권은 계약 당사자가 되는 때에 재무상태표에 인식하라는 얘기는 계약 당사자가 되는 매매한 날 이렇게 적어. 그럼 적으면 재무상태표로 갈 거 아니야. 그리고 최초 인식 시 공정가치로 측정해서 적어라. 공정가치로 주고 살 거예요. 안 그런 경우는 쫙 윗급수에서 한번 볼 거니까. 이때 취득과 직접 관련된 거래 원가가 어떤 수수료 등이 있다면 합치지 말고 떨어뜨려서 비용 처리하세요. 그 이유는 단가 지저분해지니까 금방 팔 건데 최초 인식 시 하는 공정가치 가산하지 말고 비용 처리하십시오. 대원칙이 어긋난다고 그랬네요. 자, 예제 보겠습니다. 이제 자, 단기간 내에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삼성전자의 주식을 10주를 삽니다. 액면이 5,000원인데 주식 이게 종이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발행이 된다면 뭐 주식회사 삼성, 자, 액면 써 있습니다. 아마 액면이 5,000원쯤 할 겁니다. 액면 5,000원, 이 주식은 이렇게 생겼어. 근데 사채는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가 만기가 적혀 있어요. 만기 3년, 뭐 이자율 10% 뭐 이렇게 사채 같은 경우는. 자, 이걸 샀는데 그래서 여기 지금 액면 말하는 거예요. 요거를 10주를 샀는데 공정가치인 6,000원씩에 돌아다닌대요. 보세요. 주식의 종이에는 5,000원을 찍혔는데 6,000원에 돌아다닌다는 거야. 지금 삼성전자 것은 140만 원이 넘어요. 아, 여기 종이떼기에는 5,000원이라고 써 있는데 사람들이 140만 원을 사고 있는 거 아니야? 왜 그러지? 돌았나? 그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에?
그 이건 나중에 위급에서 배우시게 하고. 그래서 이 주식을 살려면 140만 원 준더니 여기로 보면 6,000원씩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샀죠? 뭐가 들어왔어요? 유가증권 샀잖아. 주식의 형태. 자, 여기 주식의 형태. 여기 봅시다. 지분증권의 형태를 샀잖아요. 지분증권. 예? 주식이 샀으니까. 자, 이거 샀는데 취득한 목적이 뭐야? 단기가 내 매매 차익이라잖아. 그러면 이제 이름 셋 중에 하나에 단기 매매 증권이라고 적는 거예요. 뭘로 적어? 공정가치로. 액면이 아니라 공정가치 6,000원짜리 10주니까 6만 원 이렇게 적는 거예요. 자, 돈 줬죠? 뭘로 줬냐? 현금 나갔어요. 현금 6만 원 이렇게 하시면 돼. 예? 취득 원가에. 자, 두 번째. 자, 그리고 액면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럼 이 액면은 뭐냐? 요 액면은 요것을 발행하는 회사의 입장에서 필요한 정보예요. 관심 끊어도 되는데 혹시 궁금해 할까 봐 설명만 잠깐 할게요. 이거 들으면 머리 아플 겁니다. 그냥 듣기만 하세요. 필요 없으니까. 자, 이것은 지금 산 사람이고요. 이 주식을 발행하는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회계처리 이렇게 합니다. 그냥 잊어버리세요. 자본금은 액면에다가 주식 숫자를 곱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필요한 거야. 이게 액면이잖아. 5,000원짜리 10주. 그리고 이 사람 돈 받잖아요. 현금을 얼마 받아? 6만 원 받아요. 벌어진 차이가 있잖아요. 얘가 부족하죠. 이때 쓰는 이름이 주식 발행 초과금이에요. 몰라도 됩니다. 신경 끄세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액면이라고 써있는 이 금액, 이거는 나 취득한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거야. 왜냐하면 공정가치로 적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요 사람한테 필요한 정보다라는 것만 봐두시면 되겠고. 두 번째, 단기간 매매차익 목적으로 LG전자 이번엔 사채를 삽니다. 이제 채무증권 사죠. 뭐가 됐건 취득한 목적이 뭐야? 단기간 매매차익 목적이잖아. 그럼 뭐라고 적어야 돼? 단기 매매증권이라고 해야지. 단기 매매증권 공정가치로 적어요. 액면은 무시하고 7,000원씩에 삽니다. 7,000원짜리 10좌 7만원. 주식은 한 주, 두 주 이랬는데요. 이 사채는 1좌, 2좌 이렇게 부릅니다. 왜 그런지는 나도 몰라요. 자, 현금 나갑니다. 뭐 찾아보면 알겠지만 관심 끊어도 됩니다. 현금 7만 원 줬겠지. 이렇게. 자, 그리고 액면 무시하시라고 했어요. 액면은 이 사채를 발행한 LG전자에서 필요한 정보입니다. 관심 끄시고 그냥 봐두기만 하세요. 자, 사채를 발행하면 사채라고 합니다. 이거 부채입니다. 사채를 액면으로 적습니다. 10,000원. 10,000원짜리 10주죠. 10만 원 이렇게 적어요. 그러니까 이게 액면이 필요한 거야. 근데 돈은 7만 원밖에 못 받잖아. 적게 받죠. 이때 쓰는 이름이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라는 이름이에요. 몰라도 됩니다. 액면이 나한테는 필요 없는 정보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래요. 여기다 적어야 되니까 그래요. 액면으로. 나중에 밑급수에서 배우시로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기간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롯데전자의 주식 10주를 샀는데요. 액면 5,000원 필요 없다고 그랬거든요. 8,000원입니다. 공정가치가. 근데 거래 수수료가 함께 나갑니다. 자, 단기 매매증권 샀네요. 단기 매매 증권 공정가치로 적어요. 공정가치가 8,000원짜리 10주니까 8만원. 돈 나가죠? 현금으로 돈 내보냅니다. 8,000원씩에 10주가 나갔으니까 8만원이 나갈 건데요. 거래 수수료 4,000원이 같이 나가요. 그러니까 84,000원이 나갑니다. 이 4,000원을 여기다 합치지 말랬죠? 뭐라고요? 합치지 말고 비용 처리합니다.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이걸? 어떤 자산을 취득하는데 수수료가 들었다는 거예요. 지급 수수료 또는 동일한 명칭으로 수수료 비용 섞어서 쓰네요. 객관식에서는 지급 수수료가 나오기도 하고 수수료 비용 동일한 말이에요. 즉 여기다 더하지 말고 비용 처리하라는 겁니다. 비용. 이쪽 비용이잖아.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비용의 발생. 자, 그런데 여기에 있는 비용은 판매비와 관리비가 있고요. <clears throat> 비용이죠. 영업의 비용이 있어요. 어떤 비용으로 써야 되냐? 이름은 이건데 판매비와 관리면 판매활동과 관리활동에 들어간 돈이에요. 이게 지금 주식을 쓸데없이 돈 남아서 주식 투자하는데 판매활동과 관리활동이 아니잖아. 예? 그러니까 영업 외 비용에 들어있는 비용을 쓰셔야 됩니다. 이 회사가 이게 주식을 사고 파는 이게 주된 업인 금융업이라면 판매비와 관리비가 되는 게 맞겠지만 일반 기업이라면 판매비와 관리비 쓰는 게 아니에요. 영업의 비용을 씁니다. 자, 이게 이제 취득에 대한 얘기예요. 단기 매매 증권의 연습 문제 실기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21일 단기 매매 차익 목적으로 삼성전자의 주식을 현금으로 매입합니다. 단기 매매 차익 목적이고 삼성전자는 주식시장에 상장이 돼 있죠. 시장성이 있다. 단기 매매 증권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 대금은 현금으로 매입했으니까 현금만 나가면 되겠죠. 차변에 단기 매매 증권이라고 하시고 금액은 100주가 2만 원이니까 2만에 동그라미 2개 200만 원. 대변에 현금 내보내시면 되겠네요.
22일 일시소유 목적의 단기적 운용 목적, 일시소유의 단기적 운용 목적, 즉 단기 매매증권이라는 얘기입니다. 주식, 100주, 액면 금액 필요 없는 정보고 주당 3만원에 샀습니다. 대금은 보통예금에서 나가네요. 돈 보통예금 나가는데 100주 3만원, 300만원이라는 얘기입니다. 차변에 단기 매매증권 300만원, 보통예금에서 돈이 나가네요. 23일 단기간의 매매차익 목적으로 단기 매매증권 주식을 1주당 2만원씩에 100주를 사옵니다. 여기까지는 위하고 똑같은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매입 수수료가 발생하네요. 매입가액의 1%, 요 2만원의 100주에, 즉 200만원의 1%의 매입 수수료, 그리고 매입과 관련된 대금은 모두 현금으로 줬고, 여기서 문제는 이 매입 수수료를 뭐로 처리할 거냐? 여기는 친절하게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하라고 돼 있네요. 이런 말이 없어도 우리가 다루는 회사가 주로 도소매업이니까 금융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단기 매매증권을 취득하는 자체는 투자 활동이기 때문에 판매비와 관리비를 쓰면 안 되고 영업의 비용을 쓰셔야 됩니다. 여기 매입가액 비용 처리하시는 거죠. 그래서 어렵게 나오면 이제 수수료까지. 차변의 단기 매매증권 금액은 2만원짜리가 100주, 그 다음에 수수료는 900번대의 수수료 비용이라고 있습니다. 이 800번을 쓰는 게 아니고 딱 유일하게 얘만 수수료 비용 사용하십니다. 금액은 이것의 1%니까 2만원. 그리고 돈은 몰아서 모두 다 현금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24일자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즉 시장성이 있다는 얘기고, 주식 100주를 주당 15,000원씩의 단기 보유 목적으로 취득했어요. 즉 단기 매매증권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주식 매매 수수료가 함께 보통예금에서 나가요. 똑같은 얘기죠. 얘하고 60회 때 나왔네요. 이거 말이 없네요. 얘는. 그래도 다 모두 다 영업의 비용 처리하시면 됩니다. 차변의 단기 매매증권이고 금액은 15,000원짜리가 100주니까 하나 둘 150만원. 그 다음에 수수료 비용 900번대를 쓰십니다. 수수료 비용, 영업의 비용 금액이 15,000원이라고 했고 몰아가지고 모두 다 보통 예금에서 빼내시면 되겠네요.